오늘 되게 구성이 알차다.
네, 역대급인데 이거 뭐 이렇게 많았던 적이 없잖아요.
와.
그죠?
그냥 방탄 모르는 사람도 이거 보면 그냥
네, 이거 보면 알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방탄소년단 굿즈들을 다 하나하나 소개해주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을 방탄소년단에 입덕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정리돼 있는.
거의 위키백과.
<laughs>
Beyond the Scene, BTS.
저는 이번 방탄소년단을 영업하러 온 3년, 2년 차 된 아미 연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진짜 반가워요.
<laughs>
연수 양이 좀 방탄소년단의 최애가 있다고 들었는데 최애가 누구죠?
네. 저는 지민이요.
아, 지민.
진. 입덕하는 멤버는 정국이라고 여기 이 팀의 막내였었는데 제가 귀여운 걸 좋아하다 보니까 또
아, 지민은 근데 남자가 봐도 귀여운 것 같아요.
네.
특별한 이제 계기가 있었어요?
어쩌다 보니까 싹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냥 싹.
모든 사랑은 이렇게 시작되는 것 같아요.
당연하죠.
그냥 특별한 이유 없이 그냥.
<laughs>
저는 궁금한 게 방탄소년단의 현재 그 빌보드 어느 정도예요?
네.
그 인지도나 파급력이.
이 모든 건 우연이 아니니까 우리 완전 달라 베이비.
그 한국 그룹 최초로 이제 빌보드에 입성을 한 그룹이잖아요. 그래서
아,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이제 빌보드에서 Hot Social Artist 상이라고 막 전까지는 저스틴 비버가 막 받았던 거를 또 받게 되니까 이제 또 네, 빌보드면 거의 내로라 하는
아, Love Yourself로?
그죠.
가수분들 많으니까. 네.
사실 이제 그냥 그룹이라고 하면은 이런 수상 기록을 얘기할 수 있는데 방탄 같은 경우에는 해외 이런 얘기나 아니면은 그 앨런 쇼라고 외국에 되게 유명한 쇼가 있어요. 앨런이 나오는
토크쇼
아, 알아요.
그죠?
봤어.
토크쇼가 있는데 거기도 이제 막 나오고 그러면서 사실 셀럽이라면은 보통은 거쳐가는 과정 중에 하나거든요. 외국 특히 미국의 이제 토크쇼 같은 걸 거쳐가는 게.
거의 유일무이한 그룹 아니에요, 한국에서?
그렇죠. 지금 한국에서는 그룹으로 따지자면은 이렇게 한 그룹은 없는 거죠.
그렇죠. 이제 뭐
네, 그쵸.
네, 그렇죠.
해외까지 이렇게. 아, 그러면은 궁금한 게 만약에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그냥 막 한두 명이 막 미국 그냥 거리를 돌아다니면 알아볼까요?
저는 네, 거의 알아볼 거라 생각해요.
당연한 거죠.
와, 그 정도면은 진짜 완전 셀럽이구나.
네.
외국에서 방탄소년단이 왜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원래 기본적으로 한국 내에서 인기가 있었잖아요. 그렇다는 건 일단 검증됐다는 거고, 그럼으로써 이제 해외 시장에 진출하게 되면서 그러면서 미국에서 잘 되게 된 거죠.
야, 너는 솔직히 몇 살이냐?
전혀 이렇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저는. 저도 처음에는 불타오르네 때부터 조금 점점 유명해진다 싶었는데
불타오르네.
이렇게 해외에서 잘 될 줄은 솔직히 생각은 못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앨범이랑 그 다음에 윙즈가 진짜 대박이 나가지고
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춤을 다
이제 거기서 외국에서 다들 알아보셔서 점점 이렇게 해외로 많이 퍼진 것 같아요.
방탄소년단 같은 이렇게 그룹 스타일이나 이런 게 외국에 거의 전례가 없었던 거라서 약간 독특함이 먹히지 않았나.
네.
사실 근데 우리나라 그 아이돌이나 뭐 어떤 가수든 웬 싸이 빼고는 이제 사실 동남아나 일본 쪽에서 좀 더 잘 됐거든요. 미국 시장으로 진출한 건 이제 방탄소년단이 그룹으로는 거의 최초라고 할 수 있죠.
맞아요.
왜냐면 일본에서 뭐 트와이스가 있었고 동남아 쪽에서 여러들 보이그룹이 있었다면은 미국 시장으로 진출한 거는 방탄이 처음이지 않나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그쪽에서 봤을 땐 되게 독특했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자, 우리 그러면은 연수 양이 이렇게 많은 굿즈를 갖고 왔잖아요.
네.
가장 아끼는 굿즈부터 한번 볼까요?
저는 이 조기현 아닌가?
거의 상점 모지듯이.
<laughs> 네. 이분이래. 이거는 거의 제가 진짜 책상 옆에 두면서 하루에 한 5번씩 보는 것 같아요, 진짜. 한 5번씩 보면서.
거의 막 기도하듯이 막.
네. <laughs> 보면서, 아, 잘생겼다 하면서 <laughs> 이제 또 가끔씩 많이 보기도 하고 그런, 네, 배너라고 하고요.
이걸 사진은 바꿀 수도 있겠네요.
네.
여기만 갈아 껴서.
사진, 네, 이 똑같은 것만 있으면, 네, 바꿀 수 있어요.
이거를 근데 어디서 사는 거예요, 도대체?
저는 이거를, 네, 네, 그래서 그냥 양도받았다고 해야 되나?
비공구시죠? 이런 거를 공식 굿즈로 팔면은
판매하시는 분한테. 대박 나죠, 아주. <laughs> 대박 나죠, 진짜.
왜 이렇게 머리를 못 쓸까?
무조건 사요.
이런 거를 공식 굿즈에 팔아야지.
그러니까요.
돈을 벌려면.
멤버별로 갈아 끼우면서 이제 막
네.
그러니까 이런 거를 공식 굿즈를 해야 돼요.
이제 사진 찍는 분도 아마 혼마분들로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쵸, 그쵸.
진짜 혼마가 훨씬, 아, 혼마분들님 진짜 존경. <laughs>
멤버도 7명이잖아요. 그러면 월화수목금토일 다른 걸로 갈아 끼는 거죠.
맞아, 맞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거를 월화수목금토일에서 공식 굿즈로 하고 방탄소년단 폭스베어 응원한다고 소개 멘트 한마디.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대박 나네, 여기 진짜.
좋네요. <laughs> 자, 그러면 다음 굿즈를 한번 볼까요?
사인 앨범.
와,
친필이죠, 이거는 이제.
사인 앨범. 네, 당연하죠. 친필입니다. 저는 이거를 저랑 제일 친한 친구한테 선물 받았는데 생일 선물로 진짜
오.
생일 선물로 이걸 줄 정도면은
울면서 저 줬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고맙다고 하면서 진짜 잘 보관하고 있어요, 진짜.
그 친구 생일 때 다시 돌려달라고 하지 않아요?
아, 그럴 것 같아서 좀 더 좋은 걸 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아, 그 친구 좋은 친구네요.
네, 진짜 너무 좋은 친구. 다현아 사랑한다. <laughs> 진짜.
이런 옷은 도대체 어디서 구하는 거지? 광장시장 아무리 찾아봐도 없던데 이런 거.
아마 <laughs> 광장시장 예쁘죠? 진짜.
괜찮다.
그쵸? 약간 소년소년한 느낌.
아.
반바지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가녀린 이미지. 이렇게 완전 벚꽃 날리게. 네. 진짜 예뻐요. 진짜. 좀 이런 것도 있어요. 좀 뭘 되지?
오.
뇌쇄적이고 막.
네.
RM이네요, RM.
약간 그거다. 이거는 약간 느낌이 다르네요.
맞아요. 근데 전체적으로는 네, 이 친구는 제가 이번에 방탄소년단이랑 그 라인에서 그 BT21이라고 21?
몽환적인?
아무튼 BT21이랑 같이 이렇게 콜라보한 작품인데 이거는 이제 멤버들이 직접 이런 굿즈들의 그림 같은 것도 그리고 이렇게 막 성격 같은 것도 막 다 부여해줬거든요. 이런 애들한테. 지금 제가 산 게 이거밖에 없어서 그런데 이거는 슈가가 그린. 네.
아, 본인이 그린 거예요?
네, 직접 그렸는데 이름이 슈키예요. 과자 부시래기, 네, 과자 부시래기에서 나온 친구. <laughs> 귀엽지 않아요?
컨셉이 되게 특이하네요. 과자 부시래기에서.
귀엽지 않아요? 과자 부시래기에서 나왔는데 진짜 귀여워요.
귀엽다.
이렇게 생긴 과자 나오면은 많이 팔리겠네요.
<laughs> 맞아요. 게다가 직접, 예, 방탄이 홍보하면 완전 잘 팔릴 것 같은. 네.
방탄이 홍보하면은 동네 나물도 잘 팔리죠.
<laughs> 이 친구
재밌다, 근데 이거.
빨간 머리 지민이 언제였죠?
쩔었대.
이런 게 방탄 스타일. 거짓말 wack들과는 달라.
쩔어 때, 다 의상들이 완전히 개성 있게 나와가지고.
네, 완전 직업복을 완전 입어가지고. 이것도 제가 그냥 비공굿이라고, <laughs> 예, 팬들이 직접 만들어서 판 거를 제가 산 건데, 진짜 보자마자 사야겠다고 딱 생각이 들어서 바로 샀죠.
최애 인형이면은, 네.
무조건 사죠. 정말 손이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손바닥까지 <laughs> 섬세하게. 네.
아이돌 인형을 이제 굿즈로 판다면 무조건 이제 동물로 하거든요.
심지어 저희 방탄소년단 만들어준 방시혁 씨라고
야, 랩몬스터. 응.
<laughs> 그분 인형도 지금 막 만들어지고 그래요.
방사장, 방사장.
네, 원래 <laughs> 근데 사는 사람들도 분명히 다 있습니다.
방사장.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되게 궁금해요.
이거는 이제, 예, 응원봉.
아미밤
저희 방탄소년단을 응원하는 응원봉인데 이거는 이제 옛날에 나온 구미밤이라고 하는 <laughs> 예, 아미밤이고 이건 이제 신미밤.
버전 1이죠.
구신.
<laughs> 구신 신미밤 이렇게 해서 네.
훨씬 더 깔끔해 보이네요. 역시 신이.
그리고 이거 심지가 많이 떨어졌는데 이제 딱 달라붙게.
그리고 이거 보니까 여기 밑에 버튼이 있고 이렇게 있는데 이게 훨씬 키기 쉬운 것 같아요.
네, 훨씬 귀엽고 이건 원격 조정도 돼요. 그래서 막
보통 버전 2는 다 원격 조정이 되거든요.
제가 응원봉을 그렇게 많이 본 건 아니지만 방탄소년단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되게 튼튼하네요.
아 진짜요?
예, 이게 약간 실용성이 진짜 있는 것 같아서.
막 머리 때리기 좋은.
배기 싫은 사람 있으면 뚝배기고.
<laughs> 뚝배기.
야, 이걸로 깨면 경찰서 간다.
<laughs>
응원봉을 들고 응원하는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나요?
왜요?
궁금하다.
보통 남자 아이돌 같은 경우에는 응원법이 조금 그래도 다채롭진 않더라고요. 그냥
BTS, BTS, BTS 이렇게 합니다.
수만 명 이렇게 해주면 진짜 힘이 그냥 나겠다.
저 울면서 해요.
진짜.
저는 아까부터 옆에 이거 있잖아요.
<laughs>
이거 슬로건이
뒷면도 있구나.
뒷면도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눈이 띄더라고요. 이 하와이 꼬질이라는 게.
<laughs> 이제 멤버들끼리 같이 이렇게 여행을 같이 갔어요. 이제 여행 같이 갔는데 <laughs> 애들이 거기서 잘 먹고 이렇게 잘 놀다 보니까 좀 꼬질꼬질하게 나왔다 해서 하와이 꼬질이라고, 네, 이렇게 귀엽게.
하와이로. 오. 이런 것도 팬들은 또 좋아하죠, 그죠? 네.
네, 막 프린트한 데는 막 티셔츠도 팔고.
<laughs>
<laughs> 귀엽지 않아요?
잠깐만. 이거 이따가 봐야겠다.
<laughs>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이게 제일 좋다.
이거 이 친구, 네, 슈가라고, 네, 슈가라고 아주, 네.
민슈가.
이건 진짜 대박이네요.
이게 진짜 유명했어요. 이거를 나눔하신다고 했을 때 제가 무조건 받아야겠다 하면서 <laughs> 뛰어가서 받았어요, 진짜. 약간 명품 같다는 느낌, 네, 그렇게 들어서 그래서 뒤에도 롤렉스 민영기, <laughs> 롤렉스 민영기 이렇게 다 있어요.
<laughs> 막 인간 구찌 이런 것처럼.
네, 구찌는 이제 태형이, 네, 김태형.
호석이.
네, 제이홉. 여기 제이홉.
귀엽네요.
춤 천재죠.
귀여워.
춤 천재 완전.
이분 진짜 안무팀장, 네, 안무팀장 맡고 있거든요. 진짜 춤을 너무 잘 추고 귀여워요. 그리고 보는 사람이 다 약간 행복해질 것 같은? 네, 성격이 그래. 진짜 얼굴 하면 그냥 이분 진짜 잘생겼어요.
진짜 잘생기셨네요.
진짜.
맏형이에요.
네, 맏형인데 제가 보기엔 좀 약간 막내라고.
네. 27인가요?
몇
28.
스물 이제,
년생이세요?
92년생?
응. 진짜 나이가 제일 많은데 약간 하는 행동이 철부지. <laughs> 약간 이제 막내라고 이제,
아, 맞네.
약간 나르시스트예요, 되게.
네, 막내 같은,
이제 자기 얼굴에 대한 굉장히 자부심이 커가지고.
네, 항상 잘생겼다고 월드와이드 핸섬 <laughs> 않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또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멜뮤 같은 데서 제가 실제로 봤는데 하는 거를.
네, 재밌어요. 오, 진짜?
저는 멜뮤를 가가지고, 네, 마마무는 안 나오고, 그렇죠.
아, 너 같이.
<laughs> 이제 진정한 얼굴
얼굴 제왕, 얼굴 제왕.
와.
진짜 이번에 세계 미남 1위 찍었어요. 김태형 진짜 너무 잘생겼어요.
뷔님 맞으시죠?
네, 뷔.
솔직히 이거는 우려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얼굴은.
네, 진짜 얼굴만 해도 거의 한 몇백억까지는 될 것 같은.
네. <laughs>
이야, 똑똑한데 이거.
외국에서는 이제 RM하고 이제 뷔가 인기가 많아요. RM은 이제 영어를 잘해가지고, 네, 인터뷰 다 혼자 RM이 하거든요.
이제 대부분 인터뷰도 다 본인이 태태어라고 또 약간 태형이가 말을 잘 못하다 보니까 <laughs> 약간 말을, 예, 좀 웃기게 해서 태태어라고.
그리고 리액션도 되게 잘해줘요.
네, 잘해줘요, 진짜.
그 이제 막 시상식이나 뭐 멜뮤나 뭐 골든디스크 같은 데에서 막 다른 사람들 이제 무대 하는데 막 노래 따라 부르고 막 춤도 따라 추고 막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아, 저 그런 리액션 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근데요? 다 묻어 있나?
제일 특이한 게 하나 있거든요.
뭐죠?
이거는 꼭, 꼭 소개하고 넘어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이거는 이 도안 만드신 분은 진짜 절 받으셔야 합니다.
네. 사장님.
이걸 썸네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 <laughs> 피디님, 방 피디님, 기억 오빠, Will you marry me?
<laughs>
아.
예.
랩, 댄스 노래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 어떻게들 방탄이란 배드. 난 여기서 라임과 플로우로 내 배치.
아, 시혁 형님이 몇 분, 하나, 둘, 셋, 여덟 명.
<laughs> 8분 진짜 저희 방탄소년단을 만들어주신, 네. 진짜 이런 게 나눔 같은데 많이 돌아다녀요, 진짜.
아미들에겐 신이 아니실까.
<laughs> 맞아요.
어떻게 보면 방탄소년단 아버지겠네요?
거의 신. 그쵸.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버지, 네.
원래 방탄소년단이 그 뭐지? 힙합 그룹으로 나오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래퍼 중에 자메즈 있거든요. 자메즈도 막 들어가고 막 그러려고 했는데 이게 방시혁이 이거를 체인지 해가지고 방탄소년단으로 내놓은 거예요.
와, 그럼 진짜 최악이다. 아, 방탄소년단 자매지 들어가.
아, 제가 알기로는 자메즈가 들어간다고 들었었어요, 원래.
아우.
아, 저도 그런 거 들은 것 같아요.
진짜. 예. 다른 래퍼들도 막 아이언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아이언도 있지 않았어요? 아이언? 맞아요. 아이언도 있죠.
아, 맞아. 아이언, 자매지 한해.
네, 네, 맞아, 맞아.
한해.
한해.
한해는 근데 한해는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
아, 근데 한해는 약간
예.
맞아요. 좀
어울리긴 해.
한해는 멋있어.
어울릴 것 같아요.
잘생겼어.
네.
네.
진짜 아버지시네요.
네.
네. 근데 아버지라고 하기에는 이분이
자매지를 버리게.
<laughs> 그냥 아버지로 하죠.
결혼을 <laughs> 네, 그냥 아버지라 합시다.
예.
그냥.
마음으로 낳은 아버지 이제.
<laughs> 마음. 아버지.
<laughs>
<laughs> 저희 이 예쁜 아이들 7명을 <laughs> 낳아주셔서, 아니, 마음으로 낳아주셔서 정말 존경합니다. 진짜 앞으로도 애들 많이 키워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